일 년 동안 해외 연수를 다녀온 기간 동안 실손 의료보험료를 돌려받을 방법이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아마존입니다. 자, 실손보험 가입자라면 꼭 알아둬야 될 알찬 정보 여섯 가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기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해외여행 중에 생긴 질병도 국내 병원에서 치료 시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국내 실손 의료보험의 보장은요, 해외여행 중에 발생한 질병과 상해도 국내 병원에서 치료 때 가능합니다. 해외 병원에서 발생한 의료비 보장은 되지 않겠죠. 외국 병원비를 보장받기 위해서는 해외여행 전에 해외 실손 의료비 보장이 포함된 해외여행보험에 가입해야만 됩니다. 두 번째, 해외 장기 체류 시에 보험료 납입 중지 제도를 활용하면 좋습니다. 삼 개월 이상 해외에 거주할 땐 출국 전에 보험료 납입을 중지하고요. 그리고 귀국 후 보험료를 사후 환급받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출국 전에 보험료 납입 중지는요, 내가 가입한 실손보험사에 해외 실손의료보험에 가입하면 국내 실손의료보험이 납입이 중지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 귀국 후에 삼 개월 이상 해외 체류 입증 서류를 제출하면 해당 기간에 납입했던 국내 실손보험료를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의사의 처방을 받은 약값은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약국 영수증은 꼭 챙기셔야 되는데요. 치료 목적의 의사 처방 약값은 보장이 되는 것이죠. 오천 원 등 처방조제비 공제금액이 있겠죠. 이 부분을 공제하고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의사의 처방이 있어도 미용 목적 등은 보장이 안 되니까 본인 약관을 확인해야 되겠죠. 그리고 퇴원 시 처방받은 약값은 입원 의료비로 보장이 가능합니다. 치료 목적의 처방약은요, 최대 오천만 원 범위 내에서 본인이 가입한 보험상품의 입원 보장 한도까지 보장이 됩니다. 네 번째, 모바일 앱을 통한 보험금 청구도 가능합니다. 백만 원 이하의 보험금은요, 모바일 앱에서 의료비를 입력하고 서류와 사진을 보내면 바로 오케이가 됩니다. 모바일 앱 보험 청구는 첫 번째 보험금 접수 화면에 들어가서 계약사항을 조회하고 청구 내용을 입력하고 증빙 서류를 즉석 촬영해서 제출하면 되겠습니다. 내 보험금 지급사항이 궁금하다면 보험금 지급 내역 조회 시스템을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고액 의료비 부담자는 신속 지급 제도를 활용하면 좋겠습니다. 입원 치료비를 낼 형편이 어려울 땐 보험금 먼저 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누가? 바로 의료급여법상 일종 이종 수급권자, 그리고 중증질환자 또는 의료비 중간정산액이 삼백만 원 이상 이 고액 의료비 부담자는 보험금을 먼저 정산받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진료비 세부 내역서를 중간 진료비 고지서와 함께 보험회사에 제출하면 예상보험금의 칠십 퍼센트를 미리 지급받고 최종 정산 후에 나머지 보험금을 수령하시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의료급여 수급권자는 보험료 할인이 가능합니다. 보험료 할인 대상인지 확인해 보셔야 되는데요. 이천십사 년 사월 이후에 실손보험가입자 중에서 의료급여 수급권자는 실손보험료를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보험회사에 증명서류를 제출할 시 수급권자는 그 자격한 날로부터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공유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자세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본인은 프라임에셋 보험대리점 설계사로서 해당 상품에 대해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으며 가입자는 가입에 앞서 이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본인은 다수의 보험사와 계약 체결 및 대리 중개하는 설계사이고 보험회사로부터 보험계약 체결권을 부여받지 아니하였습니다. 상기 내용은 모집 종사자 개인의 의견이며 계약 체결에 따른 이익 또는 손실은 보험계약자 및 피보험자에게 귀속됩니다. 본광고는 손해보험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